제가 일곱 살 때 이야기입니다. 교통사고를 당해 큰 병원에 한 달 정도 입원을 하게 됐어요. 제가 있던 병실은 육 인실이었는데 저는 창가 자리에 있는 침대를 썼습니다. 창문 밖으로는 하얀 건물이 하나 보였어요. 하루는 엄마가 새벽에 잠깐 깼는데 제가 침대에 걸터 앉아 창문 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더래요. 엄마가 이 시간에 안 자고 뭐 하냐고 물어도 저는 아무 말 없이 그저 창밖만 멍하니 보더래요. 그렇게 한참을 멍하게 있더니 제가 그 창밖 하얀 건물을 가리키며 엄마, 저기 아이가 하늘로 올라간다? 라고 했대요. 그러더니 깜짝 놀란 표정으로 엄마, 제 얼굴이 없어 라고 했대요. 엄마는 놀라서 저를 얼른 침대에 눕혀 재웠다고 합니다. 몇 시간 후 간호사 언니가 방에 들어왔어요. 엄마는 제가 걱정이 되어 간호사 언니에게 제가 새벽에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헛것을 보고는 중얼거린 것을 말했어요. 간호사 언니는 제게 다정한 말투로 창밖에서 뭘 본 거야? 라고 물어보았습니다. 제가 눈, 코, 입이 없는 달걀 귀신 같은 아이가 하늘로 날아가는 것을 봤다고 하니 간호사 언니가 깜짝 놀라며 엄마에게 말했습니다. 어제 얼굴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다친 아이가 병원에 실려왔는데 수술을 받다가 세상을 떠났어요. 그리고 창문 밖으로 보이는 하얀 건물은 장례식장입니다. 라고요.